자, 시청자 여러분, 구독자분들 반갑습니다. 수급대장입니다. 내일 상장하는 그린광학 또 한 번 예, 여러분들과 좋은 시간을 가져보려고 이렇게 분석하는 시간을 마련해 봤습니다. 지금 그린옵틱이라고 되어 있는 그린광학의 홈페이지인데요. 광학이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빛을 이용한 광부품 및 시스템 설계부터 제작 평가까지 한 번에 한다. 렌즈 관련된 종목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근데 이 렌즈가 진짜 많은 곳에 들어가죠. 씨씨티비, 카메라, 자동차 카메라 등등 해가지고 들어가는데 얘는 조금 더 들어가는 범위가 광범위합니다. 그래서 지금부터 들어가 보도록 할 텐데요. 요즘에 이제 신규 상장 종목들이 좋게 움직여주지는 않았다라는 거를 알고 있습니다. 뭐 노타도 그렇고 이노테크도 그렇고 큐리오시스는 상, 하한가도 가버리고 하여튼간에 별 그지 같은 놈들이 움직이는 게 있었는데, 그래도 다행인 거는 신규 상장 당일에 신규 상장하는 놈은 그래도 괜찮게 움직였었죠. 금요일날 뭐가 상장, 상장했었죠? 세나테크놀로지가 상장을 했었는데 백 퍼센트에서 시작을 해가지고 이백 퍼센트까지 올라갔다 왔습니다. 이 엄청난 꼬리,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수익으로 따지면 사십 퍼센트가 넘습니다. 제가 타점을 보내드렸을까요? 안 보내드렸을까요? 보내드렸었습니다. 근데 끝까지는 못 먹었고요. 세나테크놀로지 관련돼서 어떻게 분석을 했길래 매수 타점을 보내드려줬다고 하는 것이냐 라고 하니까 그것도 잠깐 보여드려야 여러분들께서도 그린광학 영상을 더 집중해서 봐주시겠죠. 세나테크놀로지 상장하기 전날 십일월 십삼일 영상인데요. 잠깐 볼게요. 여기만.
만약에 얘가 백 퍼센트 이상 시가가 뜬다 그러면은 바로 육천억대로 진입을 하게 되는 거거든요. 지금 세나테크놀로지와 이제 다른 경쟁사라고 할 수 있는 뭐 가민이라든지 다른 데는 상장을 아직 안 했어요. 그래서 비교하기가 좀 애매한데, 문제는 이제 얘네보다 좀 앞에 상장했던 놈들이 지랄 옌병들을 해가지고 이렇게 막 따상 갔다가 패대기 나오고 막 이렇게 하다 보니까 얘도 이제 시가가 좀 높게 뜰 수 있다라는 것 정도는 예상을 해볼 수가 있습니다.
예, 시가가 높게 뜰 거라는 걸 애초에 예상을 했었고요. 그리고 목요일날 새벽, 그러니까 금요일날 새벽에 미국 증시가 마이너스 이 퍼센트까지 떨어졌었기 때문에 아, 그러면 수급이 몰릴 수밖에 없겠구나 싶어가지고 매수를 해 진행을 했고 수익까지 아주 잘 냈었습니다. 타점에 대해서는 제가 그래도 십일 년차 트레이더로서 여러분들한테 수익을 있는 대로 내드리려고 보내드리고 있다라는 것만 기억하시면 되는데, 신규 상장주 같은 경우에는 지금 보여주고 있는 패턴 자체가 예전이랑 좀 달라졌습니다. 예를 들어 각자 다른 섹터에서 상장을 한다고 하더라도 하나가 튀면은 뒤에 있던 놈들이 쫓아가는 형태가 있었는데, 지금은 이제 신규 상장을 하는 놈만 지금 독보적으로 움직이고 있는 상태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그린광학 같은 경우에도 지금 얘가 상장할 수 있는 공모가, 그리고 공모가 대비했을 때 시가총액 평가되는 금액까지 봤을 때에는 세나테크놀로지보다 작아요. 세나테크놀로지는 이만 이천 원 공모가에다가 삼천이백억 정도로 시가총액이 평가가 됐었는데, 그린광학 같은 경우에 지금 만 육천 원에다가 천구백억 정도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얘네보다 조금 더 가볍기 때문에 더 잘 올라갈 수 있다라는 기대를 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미국 증시가 또 별로 안 좋게 마감을 했잖아요. 그러니까 괜찮게 볼 수가 있습니다. 더더욱. 그래서 타점은 어떻게 나가냐, 이거 시스템부터 좀 이해를 하셔야 될 것 같은데, 공모하시는 분들 입장에서는 이제 어디서 더 비싸게 팔아먹을까, 이게 가장 큰 난제죠. 그리고 매매를 하시려고 하셨던 분들 같은 경우에는 금요일날 세나테크놀로지처럼 잘 해먹었던 거에 대한 기억으로 얘도 잘 해보고, 어차피 내일 또, 아니죠, 모레 또 핑크폰 컴퍼니가 또 상장을 하니까 이 시세가 또 연속적으로 나올 수도 있으니까 신규 상장 매매로 잘 해먹을 수 있겠다라는 기대가 있으실 것 같은데, 일단 시가적인 부분이 백 퍼센트가 뜨든 이백 퍼센트가 뜨든 제가 보내드릴 수도 있습니다. 매수 타점을. 근데 이제 큐리오시스 같이 따상을 가버린다 그러면 뭐 어떻게 할 수가 없겠죠. 대신에 매도 타점이 먼저 나오는 경우 같은 경우에는 오버스러운 시가가 나왔다, 약간 제가 이해할 수 없는 그런 시가까지 올렸다라고 하거나, 아니면 동시호가를 계속 보고 있었는데 조금 어이없게끔 일부러 막 이십만 주씩 막 갖다 붙여가지고 그렇게 올리는 걸 봤다 그러면은 제가 안 보내드릴 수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매도 타점이 먼저 나온다 그러면은 안 하는 거고, 매수 타점이 먼저 나온다 그러면은 공모하신 분들은 기다리시고 매매하실 분들은 진입을 하시라 이겁니다. 그리고 당연히 매수가 나왔으니까 매도를 하겠죠. 그때는 이제 공모하신 분들도 같이 매도를 하시면 된다라는 것까지 이, 여기까지 이해되셨죠? 예, 그러면은 타점 받는 방법은 쉽습니다. 문자로 수급이라고 수급 한 단어만 적어서 여기 보이시는 공일공 칠육육육 팔삼오사 여기다가 보내시면은 끝입니다. 자, 그러면 그린광학이 어디까지 올라갈 수 있을 것이에 대해서 분석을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얘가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광학 관련된 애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매출표를 보시면은 얘가 신기한 게 디스플레이나 오엘이디 이쪽이 되게 클 줄 알았는데 방산 쪽이 생각보다 큽니다. 방산 비율이 오십오 퍼센트를 차지합니다. 지금 보시다시피 여기서부터 계속 이제 올라오는 걸로 봤을 때는 방산 쪽이 조금 이제 올해 좀 줄어들긴 했었지만 여전히 지금 오십 퍼센트 이상의 매출 비중을 차지하고 있고요. 그 다음 디스플레이가 그 다음을 잇고 있고, 반도체, 우주항공, 즉 솔직히 말씀드려가지고 광 쪽, 이쪽이 사실 엮일 수 있는 재료가 굉장히 많아요. 반도체 같은 경우도 이제 유리기판이나 아니면은 뭐 씨엑스엘 이런 데로도 이제 초정밀 광학이다 보니까 엮일 수도 있고요. 그리고 방산 쪽도 지금 이제 엮일 수도 있는 데다가 디스플레이로 엮인다 그러면은 이제 폴더블 폰이나 이런 것까지 할 수 있기 때문에 사실 무궁무진하게 연결될 수 있는 재료는 많습니다. 그래서 이런 경우에는 나중에 신규 상장 매매 당일날 그것만 노려보는 게 아니라 이후까지도 좀 지켜볼 필요가 있다라는 거를 일단 암시를 해드리는 거고요. 시가총액적인 부분이 굉장히 매력적이라고 말씀을 드렸지만 사실 신규 상장 당일날 유통이 가능한 물량이 어느 정도냐, 이게 굉장히 중요하거든요. 통상적으로 삼십오 퍼센트 이상이 된다 그러면 유통 가능한 물량, 신규 상장한 당일날 나올 수 있는 물량이 많다라고 평가가 되는데 삼십오 퍼센트 미만이면은 품절주라고 해가지고 매력적이라고 말할 수가 있습니다.
유통 가능한 물량이 적은데 왜 뭐가 매력적이냐라고 한다 그러면 여러분들께서 보시는 이 호가에 유통 가능한 물량이 적으니까 얇겠죠? 두께가 얇을 거 아닙니까? 그러면은 슈팅 나올 때도 세게 올라갑니다. 그래서 매수가를 잘 잡으면 개꿀이죠. 근데 매수가를 잘못 잡으면 어떻게 된다? 떨어질 때도 완전히 그냥 순삭을 당할 수가 있기 때문에 굉장히 무섭다. 그렇다는 거는 뭐냐? 매수가를 정말 잘 잡아야 된다라는 거를 이제 일단, 일단 알고 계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래서 이제 삼십육 점 사육 퍼센트에 해당하는 유통 가능 물량, 즉 품절주라고 하기에는 애매한데 세나테크놀로지가 이 삼십오 퍼센트 이상이어도 된다라는 거를 보여줬습니다. 세나테크놀로지도 삼십육 퍼센트가 넘는 유통 물량을 가지고 있었거든요. 오히려 노타나 그리고 이노테크 그리고 큐리오시스 같은 애들은 삼십이 퍼센트 미만이었습니다. 그래서 유통 물량이 적다 보니까 막 호가를 막 들어 올려가지고 따상을 갖다 보냈던 거였는데, 일단 이렇게 따상에 대한 가능성이 낮은 애들 같은 경우가 오히려 공모주를 하신 분들 입장에서는 따상을 가는 게 이득이겠지만 매매를 하실 수 있는 입장에서는 이렇게 따상을 가는 것보다 따상을 못 가가지고 구간을 만들어주는 게 저희한테는 수익을 챙길 수가 있겠죠. 그래서 장단점이 있다. 아, 따상을 가면 공모주 하신 분들만 좋고 매매하시는 분들은 안 좋고, 반대가 되면은 예, 반대 포지션이 나오게 된다라는 것까지. 그래서 지금 제일 중요한 거 두 가지를 체크를 했습니다. 시가총액하고 유통 가능 물량하고, 그리고 지금 얘가 만 육천 원이잖아요. 만 원대는 호가가 얼마죠? 십 원 단위죠. 근데 이만 원 단위로 넘어, 넘어가면은 호가가 몇 원 단위로 바뀝니까? 오십 원 단위로 바뀝니다. 그렇기 때문에 거의 무조건 백 퍼센트 이상 제가 장담하는데 얘가 이만 원 이상에서 시작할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만 원 이상에서 시작을 했을 때 얘가 삼만 원 이상에서 시작하는 건지 아닌지 그것까지 다 보면서 제가 이제 매수 타점을 보내드릴 거고, 아마 유력하게 제가 봤을 때는 구간이 분명히 나올 거라고 생각이 들거든요. 그리고 말씀드렸던 것처럼 기업적인 내용은 신규 상장 당일이 아니라 이후부터 생각해야 할 내용인데, 간혹 가다가 신규 상장 당일에 이제 그린광학의 뉴스가 특징주로 막 해가지고 노출을 시키는 경우도 있습니다. 무슨 얘기냐면은 신규 상장 당일 코스닥 입성해가지고 뭐 몇백 프로를 달성했다, 뭐 그런 쓸데없는 특징주 말고요. 그린광학이 상장을 했는데 갑자기 이제 얘가 어떠한 성과를 냈다라는 거에 대한 내용이 뉴스가 붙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런 경우에는 따상까지 올라가 주지는 못하겠지만 너무 많이 올려야 되니까 어느 정도 양봉의 유지를 하면서 마무리가 된다 그러면 연속적으로 노려볼 수 있는 구간이 발생할 수도 있거든요. 그래서 그런 것까지는 제가 트레이딩을 해봤던 사람으로서 그걸 다 지켜보고 있을 테니까 여러분들도 타점에 집중을 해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안 그래도 제가 지금 이노테크랑 뭐 다 수익을 냈었는데 좀 짜증나게 이제 뭐야 이 신규 상장 종목들이 막 상승 구간도 안 주고 그냥 계속 떨어지는 어이없는 지금 그런 모습들을 보여주고 있어가지고 제가 지금 이를 좀 가득가득 갈고 있거든요. 왜냐면 구독자님들한테 또 그 타점 잘 보내드려가지고 또 한번 잘했죠? 이렇게 <laughs> 해야 되는데, 아, 세나테크놀로지 잘했는데도 불구하고 다른 종목들이 너무 안 가져가지고 손가락만 빨고 있어가지고 좀 아쉬웠기 때문에 그린광학도 진짜로 세나테크놀로지처럼 정말로 잘해볼 겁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기대하셔도 좋고요. 문자로 수급이라고 보내주셔야 제가 타점을 실시간으로 보내드릴 수가 있으니까 까먹지 마시고 공일공 칠육육육 팔삼오사 여기다가 보내시면 됩니다. 기대 좀 해보겠습니다. 더 핑크폰 컴퍼니까지 그게 기세가 이어갈 것인지, 하루만으로 끝날 것인지, 아니면 뒤에 있던 놈들까지 다 끌어올 수 있을 정도의 슈팅력을 보여줄 건지 한번 보겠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수급대장이었습니다.